아이콘 DK, 김동혁, 칠월 이십팔일 현역 입대. 마침표 마침표 육군 군악대 합격. 그룹 아이콘, 이콘, 멤버 DK, 본명 김동혁, 현역으로 입대한다. 소속사 백사십삼 엔터테인먼트는 구일, 디케이는 육군 군악대에 지원해 최근 병무청으로부터 최종 합격 통지를 받았다. 이에 오는 칠월 이십팔일 현역으로 입대해 국방의 의무를 이행할 예정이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이어 신병교육대 입소 당일에는 다수의 국군 장병 및 가족이 참석하는 자리인 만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별도의 행사는 진행하지 않을 예정이오니 팬 여러분의 너른 양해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마지막으로 소속사는 디케이가 군 복무를 성실히 마치고 건강한 모습으로 복귀하는 날까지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디케이는 김진환, 정찬욱, 바비, 송윤형 이후 아이콘 내 다섯 번째에 입대하게 됐다. 현재 아이콘 내에서 가장 먼저 입대한 김진환은 지난 사월 십구일 소집 해제됐다.